짧게 홍보 좀 할 테니 이 영상이 거북하신 분들은 그냥 건너뛰셔도 상관없습니다. 응원을 위해서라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한 PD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물론 이제 여기 관심 있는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트윈모션을 아시는 분 많이 계시겠죠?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트윈모션이 그동안은 이제 유료가 있고 무료가 있는데 그 무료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제한사항이 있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번에 라이센스 정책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수익이 특정 금액 100만 달러, 100만 달러 미만인 개인이나 기업 이런 분들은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식 버전하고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한번 직접 페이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트윈모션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트윈모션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자, 여기 보시면 트윈모션 리얼타임 3D 시각화, 여러분들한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란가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릴게요. 트윈모션은 3D 제작 툴은 아니에요. 여기 말 그대로 리얼타임 시각화 도구라는 거예요. 외부에서 3D를 제작을 해서 애니메이션을 한다던가 해서 그 파일을 여기 import 해 갖고 여기서 시각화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화면상에서 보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어떤 객체들을 여기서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이걸 이제 완성을 해 갖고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실사처럼 만들어내는 그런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필요하신 분들은 쭉 읽어보세요. 쭉 읽어보세요. 이거, 어우, 이런 거 보세요. 이거 도시 전체를 그냥 이 3D 스캔해 가지고, 예, 요거 영상 보시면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자, 여기 라이센스 무료 체험 뭐 요거 한번 보시면은, 저는 좀 이거 보면은 <laughs> 개인적으로 조금 억울한 생각이 드는데요. 예전에 한 7, 8년 전에 저는 240만 원대 돈을 주고 구매를 했고, 1년 전인가 그 이후인가 또 26만 얼마를 또 내고, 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꽤 많이 들어갔죠, 돈이. 근데 여기 보세요. 그 100만 달러. 아, 우리나라 돈으로 막 13억인가 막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개인이 이 정도 매출을 올리려면 굉장히 힘들겠죠. 예, 그래서 개인은 그냥 쓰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교육기관 학생, 그리고 지난 12개월 동안 매출이, 예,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예, 100만 달러 맞죠? 100만 달러 미만인 개인 및 소규모 회사에 적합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한이 없어요. 다 쓸 수 있어요. 똑같이. 근데 여기 단, 예, 트윈모션 클라우드, 예, 클라우드 서비스는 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이 되지만, 저는 이제 이 금액을 주고 산 게 아니라 예전에 구매해서 사용하는 거에 추가로 비용을 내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요 금액은 아닙니다. 이거보다 몇 배 더 들어간 거죠. 사실 따지고 보면. 클라우드 서비스는 사실 안 써도, 예, 별 문제는 없어요. 이 사업적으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쓰면 되긴 되는데, 예, 이거 없어도 이 내용만 가지고도 충분히 트윈모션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영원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언리얼 엔진도 이와 같은 라이센스 정책을 쓰고 있어요. 언리얼 엔진도 굉장히 유능한데, 언리얼 엔진의 DNA를 받아서 제작된 트윈모션, 아, 정말 기대됩니다. 아, 이거 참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저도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정식 업데이트, 지난 시간에는 프리뷰 버전이었어요. 예, 이제 정식 버전이 됐으니까 이거 한번 열어서 동작 한번 하나 해보고 그냥 마치도록 할 거예요. 예, 예전에 23은 시절에 제작을 했던, 이거 강의를 진행했던 프로젝트인데요. 그냥 한번 열어봤어요. 아우, 근데 이게 제 컴퓨터가 이제 오래돼서 그런지 엄청 버벅대네요. 이게 지금 버벅대는 거예요. 툭툭툭 끊기죠, 그죠? 이 프로젝트 자체가 좀 무겁긴 해요. 굉장히 범위를 좀 넓게 했고, 여러 가지 객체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 만드는 강의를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 트윈모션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노랗게 돼 있는 거는 자동차가 다닐 수 있게, 요거를 배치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흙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요런 거를 갖다 material을 다른 걸로 바꾸고 이러는 거, 자, 아시죠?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material을 해서 내가 원하는 material을 바꿀 수가 있어요. 땅 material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 한번 바꾸고 싶다. 그럼 얘를 여기다가 딱, 딱 갖다 놓으면 이렇게 바뀌어 버리죠. 자, 이 상태에서 땅이 먼지가 좀 이렇게 알록달록한 얼룩 이런 거 있죠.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게 늘어나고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조금 어둡게. 자, 칼라를 밝기를 지금 여기 흰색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지금 보이는 게 좀 약간 좀 어두웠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가 좀, 아이고, 많이 어두워졌죠, 그죠? 자, 흙이 좀 어두운 색을 띠게 하려면, 아이고, 보관이 아니죠. 확인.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 아래쪽에 이제 뭐 UV 같은 것도 UV를 이렇게 회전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스케일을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고와졌죠, 그죠? 얘를 이렇게 키우면은 엄청 덩어리가 커져요. 이 UV에 대해서는 제가 트윈모션에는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한마디로 껍데기, 재질 표면에 나타나는 어떤 그런 거를 담당하는 부분이에요. UV는. 자, 요거 메탈릭은 지금 이건 금속이 아니기 때문에 메탈릭이 0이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 광택이 납니다. 자, 땅에는 이걸 사용하면 안 되겠죠. 노멀 값이나 이런 게 더 들어가면 됐죠. 노멀도 이거를 내리면 매끈해지고 올리면 거칠어지고. 자, emissive 같은 경우는 광택이죠. 광택. 여기다 이렇게 광택을 넣으면 보세요. 이거 하얘졌죠? 스스로 발광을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0으로 갖다 놓고, 서서히 돌아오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material도 바꿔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어떤 그 오브젝트에 대한 material만 했는데, 땅에 대한 material을, 지면이죠. 지면에 대한 material을 제가 못 보여드린 것 같아 가지고 얘를 지워버릴게요. 그냥.
예, 이렇게 지우고 여기 아스팔트를 예를 들어 아스팔트를, 요거 좀 제가 너무 버벅대네. 이렇게 하면은 같이 줄어들죠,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 이미지 자체를 이 도로에다 매핑을 한 거예요. 제가 그려가지고. 그래서 그 이미지 전체가 사이즈가 줄어들기 때문에, 예, 이런 모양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막. 그죠? 그래서 제가 적절히 요걸 요렇게 조절했던 거예요. 이게 통으로 이렇게 그려오면 간편하게 만들긴 좋은데 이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기를 한번 그냥 이런 차선이나 이런 거 없어지게 하고 다른 걸로 한번 입혀 볼게요. Material 아스팔트, 예, 여기 아스팔트 있네. 요런 아스팔트로 갖다 딱 여기다 갖다 입혀놔도 돼요. 여기다 갖다 넣어도 돼요. 이미 적용이 지금 이렇게 끌고 오면 적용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완전히 아스팔트가 어찌 좀 옆으로 좀 찌그러드는 느낌인데, 이럴 때 UV가 X축으로 늘리고 Y축으로 늘리는 게 있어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가로죠, 가로. 가로로 좀 왠지 모르게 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X축 요거를 사이즈를 조금 줄여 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좀 낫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자, offset 같은 경우 위치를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이동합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넣어볼까? 자, 얘를 한번 넣어보죠. 자, 엄청 크죠, 그죠? 이럴 때 스케일을 이렇게 줄여주면, 더 줄여주면, 예. 지금 사실은 아스팔트 자체 가까이 갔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이 정도 되면은 이런 알갱이들이 보이지 않겠죠? 이 정도 거리에서는. 예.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을 좀 지금 밝게 보이니까 어둡게 만들어 본다면은, 야, 요거를 여기 있을 때 지금 이게 제일 하얀색 부분에 있을 때가 이 material이 제작될 당시에 가장 원본이라고 해야 되겠죠, 원본. 그래서 이거를 자체적으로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 어둡게 만들면은 어두워질 수 있고, 색깔은 뭐 붉은 계통으로 놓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붉은 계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이거는 가운데 갖다 놓고, 그래서 확인. 이렇게 해서 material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너무 버벅대는데, 제가 막 스크린 캡처도 켜놓고 막 이 프로그램 저 프로그램 껐다 켰다 하는 바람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다 landscape에 입혀진 그 텍스처들이에요. 이런 것들도 사실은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아이고, 이거 왜 이래. 브러쉬를 조금 줄여 볼게요. 여기도 다른 걸로 바꿀래. 자, 요게 만약에 이걸 내가 이걸 선택하고 여기를 칠한다면, 자, 이렇게, 아이고, 큰일 났네. 이렇게 돼요. 그죠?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텍스처 스케일을 이렇게 줄이면은, 자, 좀 낫죠? 만약에 이 부분을 어떤 이쪽에 여기 뭐 바위 있죠? 바위. 지금 이 바위가 바로 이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딱 클릭해서 여기다가 턱 찍으면, 자, 이게 칠해졌죠? 바위로 칠해졌죠? 그죠? 반응이 늦어요, 지금. 이렇게 바위로 칠해졌잖아요. 이 바위의 스케일도 줄이려면 텍스처 스케일을 이렇게 줄여주면은 줄어드는데, 이게 이 부분만 줄어드는 게 아니고 이 프로젝트 전체 내에 이 바위들이 다 이 사이즈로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다른 스타일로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material을 제가 컨트롤 Z 눌러서 취소한 거예요. 자, 여기 바위 보세요. 머드로 바꾸면은 이건 wet, 젖은 모래네요. 이거는 젖은 모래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뀌죠, 그죠? 자, 그럼 오늘은 트윈모션 2024 버전의 새로운 라이센스 정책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트윈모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저희 컴배울래에 오셔서 트윈모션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